이렇게 피하지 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 호건이 키퍼예요? 어.
지금 4강이. 아빠 지금 4강 맞지?
4강 4강.
아빠 4강 다음에 결승 몇 시에?
바로 하겠지?
와, 나이스. 주원이 가자.
아빠 나 결승.
야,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빠! 까비!
주원, 시은, 남우구. 완벽했다.
우리가 마지막 붙었던 팀이야.
아니 뒤로 아빠.
저희가 올라왔어.
나 뭐 간식 같은 거 먹어도 돼? 간식 같은 거. 피해 간다. 야, 시연아 이거, 야, 우혁아 이거 좀 지켜. 아, 쟤 잘하는데 시연아.
됐다. 오. 까비.
약해.
됐다. 까비. 괜찮아, 괜찮아. 0점 조절.
이런 거 위험해 우리.
그렇지.
킥! 내가 지키고 있을게. 야, 우혁아 내가 지키고 있을게.
어? 아, 때려야 돼. 그래. 주원이다. 아!
아우, 시은이. 저걸 살렸어.
됐다. 아우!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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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패스! 패스를 하란 말이야.
코너 코너 코너.
SC 화이팅!
화이팅! 뭐지? 어.
먹었어요. 노래가 줬어요.
아, 내가 먹어본 스푼이 제일 맛있어.
어, 진짜? 야, 지원 오늘 열심히 뛰었네.
나 이거 엄청, 아, 필립이.
지금 경기 끝났고 돌아가시는 팀들은 저희가 사전에 안내드렸듯이 팀에서 나온 쓰레기는 꼭 다시 가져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저희가 사전에
아, 승기군!
팀에서 나온 쓰레기는 꼭 다시 가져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지. 너, 아, 시훈이. 몰라, 몰라. 아, 라운이. Good job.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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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오, 조고.
에이.
야, 뒤통수로.
얘들아, 조금만 뒤로 갈게.
뒤로 가자, 뒤로 가자.
에스 화이팅!
우리 망한 건 아니겠지?
아까 저 코치님이랑 김정호 코치님이랑 목소리가 너무 똑같아갖고 헷갈렸어.
나이스.
모르겠네.
왔어.
주최하는 쪽 아닐까?
아빠 호건이한테
그렇지.
반대. 그렇지.
우리 표처랑 연습 게임.
아니야, 파울 아니야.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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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No 파울.
아, 라운이 좋다.
왜?
아, 왜? 아, 너무 뒤늦게 불렀는데. <laughs>
아, 이거 안 돼.
너무 뒤늦게 불었는데.
아, 재현이가 없었어. 재현이만 왔어. 강철이.
아, 근데 호건이도 잘 막을 수 있어. 보자고. 야, 역시 호건!
왔어.
가자, 나무 가자!
맞잖아. 저번 주랑 오늘 홀리우드 했어. 홀리우드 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온다, 온다. 저기 온다, 이제. 와.
에스 화이팅!
화이팅!
올려! 파이팅! 파이팅!
야, 좋다, 너네.
엄청 좋아. 야, 시원아. 야, 시원아.
오케이.
필립이 잠바 없어? 추워 보인다. 아, 잘했는데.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네가 좋아하셔가지고.
에스 화이팅!
왜 아까부터 나 차?
시은이 가자, 시은이, 시은이!
왔다, 왔다, 왔다.
어.
왔어, 왔어. 왔다. 왔어, 반대, 반대.
오, 열어줘, 열어줘, 열어, 열어, 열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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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때려.
빠!
나이스, 나이스. 쉬운 걸.
올릴 것 같아.
아, 이게 왕중왕전 정도 되니까 키퍼가 다 잘해요, 진짜. 다 잘하더라고, 진짜 키퍼가.
아, 아까 롤링으로 놓쳤어. 가운데 비었다.
나이스.
됐다.
오, 뚫렸다, 뚫렸다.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아, 주원군!
나이스.
승기군!
뻥!
그래, 우리 골 나올 때 됐어, 우리 골.
몇 대 몇이야? 지금 0대 0.
아, 놓쳤다.
됐다, 됐다. 아, 유창군!
유찬!
유찬이 골키퍼 슈퍼세이브가 아니었어.
그렇지.
와, 역시 요건.
공군.
아, 좋아, 좋아, 좋아. 어이구. 됐어.
여기가 들어있어.
그렇지, 라온이. 라온아. 까비.
안 샜네.
어디다가?
뭐야, 뭐야.
화이팅 화이팅.
S 화이팅!
화이팅.
아, 좋은 말이야.
아, 그렇지.
그렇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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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주원이 가자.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너무 잘했다.
주원이가 끌고 올라가는 게 엄청나.
Nice nice.
오케이.
쓰리골 쓰리골.
승기군!
야, 키퍼 왜 이렇게 키가 커?
됐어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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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빠 이거 아빠 이거 그거
그렇지 왔다.
가자, 나무 가자.
그렇지 왔다.
유찬, 유찬 때려, 유찬 때려.
레이저! 아!
유찬구!
유찬군! 아, 유찬 레이저.
바로 해? 바로 안 할 수도 있어? 10분 정도 쉬고 바로 할 거야. 10분 동안 나 놀래.
아, 아빠 갑바.
왔다.
나이스.
나무 왼발.
오, 나이스.
왔다. 그렇지.
아우, 나무군. 잘해요. 아까 키퍼 잘하더라고. 네, 승기 가죠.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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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나오나니 뻥. 그렇지.
됐다. 유찬이 가자. 유찬이 가자.
10분 10분.
S 화이팅!
화이팅!
라운이. <laughs> 라운이.
줘야 돼. 아.
라운이
아,
주황구.
주황군.
뻥.
그렇지.
나이스.
와, 나이스.
오!
나이스. 바로.
됐다, 됐다.
됐다. 터졌다. 터졌다.
시우리.
터졌다.
그렇지. 빼.
그래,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승기. 나무.
없어, 없어.
가자, 시우리 가자. 시우리. <laughs> 우! 우!
시영근.
아, 시우군.
일로 와, 시연아.
깜짝아.
놀랬어?
와, 멋있었어, 멋있었어.
아니, 호건이 동생.
도건이 동생이 왜 왔지?
호건이 동생 원래 삼촌하고 친해. 그지, 시은아? 우리 둘이 엄청 친해.
시윤이 없는데요?
여기 시은이야. 호건이 동생이야.
<laughs> 놀랬어.
다들 놀랬어? 안녕? 나는 시은이라고 해.
가자. 왔다.
와, 패스가 엄청나다 진짜.
좋아.
네, 트위가 저번에 우리 그 텔레비전에서 댓글로 우리 엄청 놀았잖아.
왔다.
아, 유찬이 군.
어, 아파, 아파, 유찬이 아파. 아파, 아파, 유찬이 아파, 유찬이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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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유찬이 화이팅!
아프다.
유찬이 화이팅!
유찬 화이팅, 화이팅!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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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왔다.
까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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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유찬. 나이스!
어, 좋아, 좋아. 나이스!
주원군!
안 늦는다니까?
1번, 1번.
1번!
시은아 1번!
1번, 1번.
좁혀!
그렇지. 어, 변칙이야, 변칙. 1번 아니었어. 그렇지. 와, 유찬. 나이스. 어, 좋아, 좋아.
어, 주원이 저기서 준다니까.
왔다!
와!
됐다!
어, 주원이 진짜.
진짜 아깝다.
또 업그레이드 했어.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아, 라운이, 라운이.
밀리면 안 돼!
버티고 있어, 버티고 있어. 라운군!
SM 화이팅!
화이팅!
아, 우리 아빠 근데 1학년 애들 엄청 웃기잖아.
어, 주원이 간다, 주원이 간다!
와,
주원이 간다! 어, 넘어져 있어.
저 넘어져서 저러는 게 파울 아닌가?
아빠, 라온이 엄마가 똑같은 거야, 아빠랑?
어? 라운이가 뭐라고 똑같아?
라온이 엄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꽤 멀리까지 가.
SM 화이팅!
열정자스타!
어, 좋아.
열정자스타! 하나, 에스리! 둘! 아! 에스리!
5분.
많이
아, 라운이, 라운이, 라운이. 그렇지, 그렇지. 야!
아, 너무 대놓고 뛰어라고 했어.
왔어. 왔어.
와, 유찬이. <laughs>
그렇지, 왔다.
됐다! 흔들었다, 흔들었다! 주원이 가자!
열정자스타!
와, 승기다! 승기군!
집중해, 집중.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오, 왼발! <laughs>
내가 가서
SM 화이팅!
김치.
왜?
뭐야, 교체? 아, 키퍼 교체.
아,
아, 키퍼 잘했는데.
키퍼를?
괜찮아. 우리 이기고 있어.
에, 왜가? 내 가장 웃긴 표정. 할 수 있어, 집중해. 아니 저걸 뭐냐?
자,
너도 해봐. 이거 내가 아까 지었던. 내가 아까 지었던 해봐. 눈썹을 이렇게. 그거 아니야. 너 해봐. 맞아, 그거. 그렇게 너도 해봐. 아니. 아까
집중하자. 집중하자, 집중.
야, 내가 겁나 웃긴 거 보여줄까?
여성.
SM 화이팅!
화이팅!
야, 이거지.
다 보고 있을 거야.
야, 이거지.
유창이 갔다. 아, 까비.
야, 이거 맞아? 그리고 우유가 이거 맞아?
그렇지.
아, 나이스. 야,
이거 맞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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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걸렸다, 걸렸다!
그렇지, 나무다. 와, 시윤이. 아, 까비.
SM 화이팅!
시원이야. 시원군. 시원윤군. 시원이면 시원군. 근데 이러면 어떻게 될까? 내가 골을 넣었어.
지주원그.
그다음에 나한테 시원군. 야, 그래도 돼? 자기 자신한테 칭찬하는 거야. 형 맞죠? 여기 앉을래? 남들이 화이팅 안 하면은 남들이 시원군 안 하면 그냥 자기는 약간 시원군. 이거지. 나은이 왜 농구하고 있지?
좋아, 시간 끌기.
<laughs> 수영하는
오.
안 살려. 여기 앉을래?
자, SM 화이팅!
화이팅!
집중해야 돼, 집중해야 돼.
아, 좋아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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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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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화이팅! 오, 됐다!
나무다! 아! 나무군! 시원군! 아, 기가 막히네 진짜 패스가.
왜 두 번, 세 번이었나? 네 번이었나?
다시 다시 압박, 압박. 그렇지.
에, 진짜 왜?
아, 패스가 진짜 기가 막히네.
진짜 그거 어떻게 진짜 걸렸다? 나무 슈트.
시윤이 것도
이제 한 2분 남았.
원래 여기?
살려, 살려, 살려줘, 살려줘.
안돼, 안돼. 중앙에서 밀리면 안돼.
됐다, 됐다.
뭐야?
아, 왜?
파울이야?
어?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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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 집중, 집중.
끝난 줄?
어.
끝난 줄?
우리 호건이는 막을 수 있어.
에스 화이트!
오, 뭐야? 오. 큰일 날 뻔했네.
오!
우리 호건이는 막을 수 있어.
보건이 손만 들고 있어도 그냥 지나간다고.
1번, 1번, 1번.
1번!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무 됐다. 오, 시원히 가자.
됐다, 시은아! 시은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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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를 라인. 어, 그렇지, 그렇지. 오, 오, 오.
오빠 몇 분 남았어?
어, 이제 끝났어 거의. 야, 이제 그거 끝났다 거의.
올라, 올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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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좀만 버텨.
알았어!
에스구!
저희 몇 분, 지금 몇 분 지났어요?
20분 이제 됐어.
아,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됐어. 이제 이거 이제 뺐으면 우리 거야 이제. 어, 됐다. 라운이.
뻥! 뻥! 어!
와.
오, 20분 세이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유찬 나무. <laughs>
달려라, 달려라, 시은아.
어, 진짜 멋있다. 그렇지. 주원이다.
마지막 공격, 마지막 공격 끝났다!
그렇지.
나이스, 최준.
언제 끝나?
이제 끝났어, 끝났어.
얘들아, 시간 지났어. 집중해.
마지막이야.
오!
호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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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오!
헤딩, 헤딩, 헤딩. 야, 헤딩. 나 먼저, 나 먼저, 나 먼저.
오!
여기서부터.
이거 되게.